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여름 휴가 준비하셨, 계획 세우셨어요?
네.
아, 어디로?
이번에는 울릉도.
아, 진짜?
네.
대박.
처음 갑니다. 살아생전은.
와.
날씨가 좋으면 독도도 간다던데.
야, 그래요.
<laughs>
일단 울릉도에는 아직 고객이 없는데 가서 영업 좀 하고 와요.
고객이 없죠. 거긴 고객이 생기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갈 수가 없어.
해외로 가는 분들도 있지만 티비 프로그램 요즘에 보면 정말 우리가 안 가본 데도 많고 맛집도 많고 명소들도 많다 보니까 국내에 갈 곳들을 많이 찾는데, 이제 숙박 시즌에는 사실 이게 잠자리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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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제일 힘들죠.
펜션부터 민박, 리조트, 호텔 여러 가지 찾는데, 저희 고객분들 중에 실제로 이제 농어촌 민박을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뭐 여, 그쵸, 여건이 되신다고 하면 예, 농어촌 민박을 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장점이 있으니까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저희가 오늘 얘기 나눌 게 농어촌 민박이잖아요.
네. 사업을 하시죠. 음. 네. 맞습니다. 농어촌에 있는 민박이면 다 농어촌 민박이냐?
그렇죠.
요걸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농어촌 민박이긴 하죠. 근데 이제 우리를 저희가 영상 찍는 내용은 이제 농어촌 민박이 갖는 혜택, 그 다음에 규정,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건데, 이 법에 정한 농어촌 민박은 다르다.
음. 네. 음.
예.
뭐가 다른 거예요, 도대체?
네. 그 부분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선 제가 이제 세무사님께 여쭤볼 거는, 농어촌 민박을 하게 되면 일반 민박과 다르게 세제 혜택이 있다는데 그게 뭔지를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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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면 뭐 내가 민박 사업하다 농어촌 민박 그 허가 받는데 또 쉽지 않은데 이 규정 맞춰야 되는데 뭐 혜택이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농어촌 민박에 해당되면 연소득이 삼천만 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굉장하죠?
음, 연소득이 삼천이라는 얘기는 매출이 아니고 이제 각종 비용을 공제하고, 그쵸, 순소득으로 이해하는 거니까 뭐 그 이상의 매출에 대해서도 예, 세금이 없다라는 건데, 이 관련 규정이 이제 농어촌 민박은 그 농가의 부업소득, 예, 그런 개념으로, 예, 음, 그쵸, 축산업,
소득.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랑 비슷한 거죠. 뭐 소 몇 마리 키우고 뭐 돼지 몇 마리 이런 것처럼 어, 농어촌 민박에 대해서는 똑같은 혜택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쵸, 그 규정에 해당되는 농어촌 민박이라는 규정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네.
사실 오늘도 그 저희 고객분 중에 한 분이 농어촌 민박 신고 필증 확인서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사업자에다가 이제 종목도 추가하고 이제 세무 기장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축하드리고요, 대표님.
음. 네. 네.
<laughs> 네.
<laughs> 승인이 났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계시고 지금 점점 증가하고 있어서 일단은 이 규정에 해당되는 농어촌 민박이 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일단 카테고리를 크게 두 가지로 보셔야 되세요. 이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는 사람의 조건, 그리고 농어촌 민박 그 부동산에 대한 조건, 이 카테고리로 보면 되는데, 이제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는 사람의 기준 조건은 첫 번째로 농어촌 지역 혹은 준농어촌의 주민이셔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박세무사가 이제 서울에 살고 있는데 내가 농어촌 민박 저기 시골 집 하나 사가지고 내가 민박 하겠다 해서 되냐?
네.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외모로만 보면 딱 되긴 하는데, 이게.
그 차고도 넘치죠. 예, 차고도 넘치는데 일단은 그 해당 지역의 주민이란 얘기고, 주민이란 얘기는 거기에서 거주를 또 해야겠죠.
아, 그러니까. 네.
내일 농어촌으로 이사를 가서 집 사서 민박사업 하겠다고 해주는 게 아니고, 예, 육 개월 이상 최소 거주를 하셔야 되세요.
네. 음. 아, 그 지역에 가서.
예, 해당 지역에서, 농어촌 지역에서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데 예외적인 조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뭐냐면 이제 상속받은 농지.
음. 상속.
그렇죠. 뭐 투기나 투자의 목적이 아니고, 이제 상속받은 농지에 대해서는 그걸 가지고 육 개월 거주 요건을 따지지 않고, 예, 만약에 농어촌 민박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면, 예, 조건이 된다.
네. 음.
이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부동산인데, 건물은 당연히 적법한 건물이어야겠죠.
네.
뭐 무허가거나, 예, 뭐 아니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건물이면 안 되는데, 단독주택이나 이제 다가구 주택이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다세대부터 안 되네요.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당연히 농어촌에도 아파트 있거든요. 예, 하지만 아파트는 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있죠.
농어촌 민박을 하시는 분이 직접 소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거주를 해야 되고요.
자기 거에서 해야 된다. 네. 아, 자기가 사는 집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아파트에 뭐 방 세 개 중에 하나는 내가 쓰고 두 개는 농어촌 민박 쓸 수는 있겠으나 그건 이제 부동산에 해당이 되지 않는 거고요.
네. 어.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필지가 두 개의 필지가 있는데 주택이 두 군데가 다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은 내가 A라는 필지에서 살면서 거기 있는 걸 농어촌 민박으로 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B 필지에 있는 B 건물에서 내가 살지는 않지만 내 옆에 있는 건물인데 나 저걸로 농어촌 민박 하겠다.
음. 그쵸. 네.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이제 그 농어촌 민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농가 부업소득의 개념으로 농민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걸 너무 사업화로 해가지고 펜션을 생각해 보세요.
음. 네. 음.
만약 대단위로 펜션을 짓는 거죠.
네.
열 채, 스무 채를 져가지고, 예, 내가 하나는 거주하지만 나머지 집들은 다 펜션처럼 민박사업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혜택을 준다?
음.
농어촌의 부가소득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거주하면서 본인이 직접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이 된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일단 지금까지 규정은 이천이십 년에 그 신설된 규정이기 때문에 그 뒤에 분들은 따라가시면 됩니다.
네. 아니, 근데 그 고객들 보니까 임차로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아, 그쵸.
농어촌 민박.
음, 음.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에 이 법이 신설이 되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전부터 내가 소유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임차로 해서 농어촌 민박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는 예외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시군구에 삼 년 이상 거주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년 이상 농어촌 민박 사업을 했던 분이라면 과거 이제 신설된 법에랑 관계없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해당 시군구에 삼 년 이상 거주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농어촌 민박 사업을 이 년 이상 하겠다라는 단서를 예, 동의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어, 예외적으로 임차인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못 지키면 벌금이 있다는 점, 예, 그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농어촌에 너무 좋은 입지를 찾아서 거기서 이제 민박 사업을 하고 싶어요.
음. 네.
근데 저희 영상은 이제 농어촌 민박을 설명한 거잖아요.
네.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몇 채 지어가지고 하나는 농어촌 민박, 나머지는 그냥 민박.
음. 음. 그럴 수 있겠죠.
이건 되잖아요.
네.
어쨌든 자기는 한 채에 대해서는 혜택을 보고 그렇게 운영하시면 되겠네요.
음.
일단 가서 이게 진짜 되는 사업인지 농어촌 민박을 해가지고 내가 한 채를 지어서 실험을 해보고 잘 된다.
음. 음.
그러면 그 옆에 이제 민박을 하는 거죠.
본인이 해보겠다는 거예요?
어, 명소를 해서.
<laughs> 이제 추가적으로 농어촌 민박 사업을 준비하거나 하고 있는 분들한테 이 영상을 보셨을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농어촌 민박 사업에 해당이 돼서 필증을 받으시면 준수해야 되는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네, 네,
예, 그 규정이라는 게 뭐 저희가 일반 숙박업도 마찬가지지만 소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위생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기적인 교육이라든지 이런 걸 받으셔야 되세요.
네. 어, 스티커도 붙여야 되잖아요, 스티커.
그렇죠. 스티커도 붙여야 되고 뭐 요금표도 붙여야 되고, 물론 뭐 요금표 붙이고 스티커 붙이는 거야 뭐 까먹었다 하고 나중에 해도 되겠지만, 저희가 안전, 그 다음에 위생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뭐 본인뿐만 아니라 찾아오는 손님들을 위해서도 필요한 부분이니까 꼭 규정 내용을 확인하셔가지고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